옥수수 껍질을 까지 않아도 옥수수 알갱이가 몇 개 들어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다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식물다큐티비의 강피디입니다. 오늘은 옥수수 대의 달달한 맛을 아시나요? 라는 제목으로 옥수수의 모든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수수는 벼과의 한해살이 초본식물로 남아메리카 북부가 원산지로 우리나라에는 중국으로부터 전래되었으며 그 이름도 옥촉서, 즉 중국 발음은 유수수에서 옥수수라는 이름이 유래되었다고 하며 지방마다 옥시기, 옥수구, 옥수시, 옥시, 옥시개, 강냉이, 강내이, 강내미 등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키는 일 미터에서 크게는 삼 미터까지 자라며 줄기는 굵고 껍질이 단단해 직립하며 대나무와 같이 마디가 있고 아래쪽 한두 마디에는 측근, 즉 기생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표면에 털이 나 있는 잎은 어긋나 길이가 일 미터에 달하고 피침형으로 끝은 뾰족하고 가장자리에 물결 모양의 주름이 있으며 잎 가운데에 튼튼한 맥이 있고 잎의 밑부분은 원줄기를 감싸고 윗부분은 뒤로 젖혀져서 처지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월부터 피는 꽃은 암수가 따로 피는 전문용어로 말하면 자웅이화인데요. 먼저 수꽃부터 찾아볼까요? 수꽃이 어디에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보이는 것이 동물의 꼬리를 닮았다 하여 개꼬리 또는 소꼬리라고 부르는 옥수수의 수꽃으로 맨 꼭대기 끝에 이삭처럼 달립니다. 옥수수는 자기의 꽃가루가 아닌 다른 개체의 꽃가루로 수분이 이루어지는 타가수분을 하는 식물로 암꽃보다 수꽃이 먼저 피며 이 수꽃에는 꽃가루가 대롱대롱 매달려 있다가 바람이나 중력에 의해 밑으로 떨어져 다른 암술머리와 결합하여 수분과 수정을 하게 됩니다. 그럼 암꽃은 어디 있을까요? 보이는 게 암꽃으로 수염이 달린 옥수수 전체를 암꽃이라고 하는데요. 대부분의 꽃들은 화려하고 예쁘게 생겼지만 옥수수는 화려함과는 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암꽃은 줄기의 중간 마디에 하나에서 세 개 정도가 달리는데 일곱 장에서 열두 장의 껍질에 쌓여 보이지 않으며 씨방, 즉 옥수수의 알갱이는 팔, 십, 십이 등 홀수는 없고 짝수 줄로 배열되어 있으며 많게는 삼십 줄까지 배열되어 있다고 하며 수꽃의 꽃가루를 받아 수정을 하기 위해 암술대만 껍질 밖으로 나와서 자랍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옥수수 수염이 암술대이며 이 암술대는 초기에는 연녹색을 띠고 있다가 암술머리에 수술이 결합하여 수정이 이루어지면 분홍빛으로 변하고 시간이 지나면 갈색으로 말라가게 되는데 갈색으로 변하면 옥수수가 여물어 간다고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요즘 주말 농장에서 옥수수를 재배하는 사람들이 있어 간단하게 재배 방법을 설명드리면 사월에 오십에서 칠십 센티미터 간격의 이랑을 만들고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옥수수 두세 알씩 파종하면 며칠 사이에 싹이 올라옵니다. 옥수수 싹이 올라오면 좋은 것 한 개씩만 남기고 솎아주며 자라면서 하부 마디에서 두세 개의 곁가지가 나오는데 모두 제거해야 하며 바람에는 어느 정도 견디는 편이나 옥수수가 컸을 때 비가 오면 땅이 물러지고 바람이 불면 쓰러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말뚝을 박아 끈으로 고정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한 대에 옥수수가 두세 개 정도가 열리는데 한 개만 남기고 제거해 주는 게 좋고 식재 후 두 달가량 지나 옥수수 수염이 말라갈 때 수확을 하는데 수확 시기를 놓치면 옥수수 알갱이가 딱딱해져 쪄도 단단하여 먹기가 곤란하고 너무 여물지 않을 때 수확하면 맛이 없어지는 등 수확 시기를 잘 맞춰야 하는데요. 옥수수 껍질을 약간 벗겨내어 손톱으로 옥수수 알갱이를 눌렀을 때 약간의 자국이 생길 때 수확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옥수수가 완전히 여물면 수확을 하여 먹을 수 있는데요. 쌀, 밀에 이어 세계 삼 대 곡물 중에 하나인 옥수수는 밥을 해 먹을 수가 있기도 하고 떡이나 죽, 차, 수제비, 빵, 과자, 엿, 술 등 다양한 방법으로 먹는 것 같은데 그래도 쪄서 먹는 게 제일 맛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또한 영화관에서 빼놓을 수 없는 군것질거리가 팝콘인데 팝콘이 만들어진 원리는 용기에 옥수수 나달을 넣고 가열하면 옥수수의 수분과 유분이 단단한 껍데기로 인해 빠져나오지 못하고 수증기 상태로 갇혀 있다가 내부 압력이 더 상승하면 이때 옥수수가 급격히 팽창하면서 터져 몇 배로 부풀어 오르게 되면 팝콘이 되는데요. 워낙 중독성이 강해 주워 먹다 보면 금세 통이 비어버리는 마법 같은 간식거리입니다.
어릴 적 옥수수 대의 달달한 맛을 한번 회상해 보겠습니다. 저는 원래 시골에서 살았기 때문에 옥수수가 익어가 수확을 할 때면 항상 옥수수 대를 먹으며 자랐습니다. 옥수수 대를 꺾어서 잎을 제거한 후 겉껍질을 이로 벗겨내면 속살이 나오는데, 이 속살은 달달한 맛과 향이 있어 그걸 씹어 단물을 삼키고 나머지는 뱉어내는데, 그 시절 허기를 달래는 간식거리로는 일품이었습니다. 문제는 이 겉껍질을 이로 벗겨내다 보니 겉껍질이 칼날같이 날카로워 입술이나 손가락 등을 베어 피가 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달달함의 중독성 때문인지는 몰라도 피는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씹다가 뱉어낸 부산물에는 작은 개미들이 몰려와 남아있는 당분을 섭취하느라 집안에 개미들이 꼬여들던 아련한 추억이 있는 옥수수 대입니다. 영상 첫머리에 옥수수 껍질을 까지 않아도 옥수수 알갱이가 몇 개 들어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궁금증을 해결해 드려야겠죠? 정독하며 시청한 구독자분들은 어느 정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앞에서 설명한 대로 옥수수 수염은 암술대이고 씨방은 옥수수 알갱이로서 씨방 한 개에 암술대 한 개가 올라옵니다. 따라서 옥수수 알갱이 하나에 수염 하나가 있는 것으로 수염의 숫자와 옥수수 알갱이 숫자가 같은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옥수수의 껍질을 까지 않아도 수염 숫자를 세어보면 옥수수 알갱이가 몇 개 들어있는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옥수수를 먹을 때 옥수수 알갱이 사이에 간혹 여물지 않았거나 알갱이가 없는 곳이 있는데, 이것은 암술이 제대로 수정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이가 빠진 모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옥수수의 많은 것을 알아보았는데요. 뭐가 제일 기억에 남나요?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난다고요? 실망인데요. 농담이었고요. 제 유튜브는 꽃만 눈으로 보는 식물 관련 채널이 아니라 학습과 체험 그리고 유익한 정보가 들어있는 말 그대로 식물 다큐멘터리 채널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성껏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 옥수수 수염과 옥수수 알갱이의 수가 같다라는 것 기억에 남을 것 같고요. 연배가 되신 분들은 옥수수 대를 먹던 어린 시절이 그리워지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자, 끝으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또한 강피디에게 힘을 실어주어야겠다고 생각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을 클릭해 주시고요. 이 영상은 나 혼자 보기 아깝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식물다큐티비의 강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